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8편 6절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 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 승리하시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내 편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해주고 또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자기 편이 되어줄 인맥을 구축하기 위하여 많은 에너지와 시간과 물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인맥을 구축했다 할지라도 사람은 우리를 완전히 도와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믿었던 사람들이 오히려 배반 배신하여 큰 상처를 우리가 안기곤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가르침은 사람을 의지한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46편 3절로 4절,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기라성 같은 사람이라도 숨 떨어지면 그 사람 시체를 만지기를 두려워하고 또한 2, 3일이면 장례를 다 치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인생, 그렇게 될 인생, 혹은 요즘은 화장을 많이 하니까 한 줌에 재로 나올 인생, 그 사람과 관계를 가지려고 얼마나 아둥바둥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영혼의 아버지심을 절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이제 우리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저급한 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신들 중에 신이고 주들 중에 주이시며 왕들 중에 왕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이 새벽에 다 말할 수 없지만 6가지 짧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생과 사와 화와 복을 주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뜻입니다. 또한 우리가 섬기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자 독생하신 예수님을 이 땅에 화목제물로 보내주셔서 우리 죄값 대신 독생하신 예수님이 양어깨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려 죽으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통하여 보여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요한일서 4장 보니까 나타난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증명된 사랑, 나타난 사랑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시편 23편 1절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를 풍성한 삶으로 이끌어 주시고 마침내 영원한 천국까지 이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욥기 8장 7절에 네 시작은 미약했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고 가르쳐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결혼할 때는 단칸방도 없었는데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새벽에 나와서 부르짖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니 뒤돌아보니 하나님께서 풍성한 삶으로 이끌어 주셔서 마지막에 죽는 순간 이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하나님과 멋진 여행하고 천국에 가게 되었다. 믿음의 말을 남기고 떠나는 것이 얼마나 멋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시편 118편 6절로 7절 본문 말씀 보십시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편 되셔서 세상의 고관 대작들이 나를 덤벼든다 할지라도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막으신 하나님, 인도하신 하나님, 보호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지하시고 응원하신 하나님이 내 곁에 내 안에 성령으로 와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7절 보실까요? 여호와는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성경에는 원수 갚음이 너에게 있지 않고 원수 갚음이 하나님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수는 우리가 사랑해주고 보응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펼쳐가는 통로로 우리를 멋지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지지해 주시고 우리를 좋은 길로 이끌어 오신 내 편 되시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만이 인생을 형통하고 평안하고 은혜로 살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즘 우리 시대에 가장 무서운 것이 보이스피싱입니다. 어르신들에게 스마트폰에 잘 익숙지 않은 어르신들에게 이 보이스피싱들 링크를 보내가지고 그걸 누르게 합니다. 누르게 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스마트폰 기기가 나와 상관없이 상대편에 의하여 원격으로 제어가 되고 작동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 보이스피싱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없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서 순간순간 우리에게 은혜로 우리 가는 길을 이끌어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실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실수한 것 같지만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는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된 것입니다. 다른 실수는 괜찮습니다. 성경에 사람을 의지하는 실수를 범하지 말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9절 볼까요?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성경은 강조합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9절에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대통령을 신뢰하고 국무총리를 신뢰하고 국회의원을 신뢰하고 세상에 경찰의 높은 고위관직을 신뢰하고 그거 신뢰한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낫다 말씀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럼 내 편 되시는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세 가지 잠깐 말씀을 나눕니다. 첫 번째로 영과 진리로 마음 다하여 뜻 다하여 몸 다하여 성품 다하여 힘 다하여 내 편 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나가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최고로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예배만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서유럽 교회가 텅텅 빈다고들 합니다. 그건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인본주의 발달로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 없어도 우리가 파라다이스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내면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종교성이 있는데 그 내면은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이 지구촌에서 찾고 있는 것입니다. 단 한 명이라도 하나님이 찾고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가끔 성경을 읽다가 노아 시대에 사람이 얼마나 많이 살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근데 노아 시대에 몇억 명이 살았다, 몇십억이 살았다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인간 창조를 탄식하고 후회했다. 왜? 인간들이 여호와 앞에 패악한 일을 행했다고 말씀했던 것을 기억해 봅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노아만 의로운 사람이요, 노아만 완전한 사람이요, 노아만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었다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노아가 살고 있는 시대에 한 100만 명 정도 하나님을 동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았을 것 아닙니까? 근데 노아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노아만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노아를 통하여 방주가 지어지고 노아의 8 식구만 방주 속에 들어가 구원받게 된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셈과 함과 야벳 세 자녀를 통하여 또 이 지구 땅에 사람이 퍼져가는, 번성해가는 역사를 또다시 볼 수가 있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시대 70억 명이 살고 있는데 오늘 과연 하나님께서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몇 명 정도 되겠습니까? 단 한 명이라 할지라도 그 한 명 속에 여러분이 들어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예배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하나님은 군중을 찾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무리를 찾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복음서 읽어보면 항상 무리를 떠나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무리에 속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그룹에 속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 곧 여호와 편에 선 것이며 여호와가 내 편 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여름 성경학교 아마 공과 제목이 기도할래요, 그 제목이 뜬 것 같아요. 아마 그 공과를 편집했던 교육국의 많은 지도자들이 어렸을 때부터 기도의 습관을 기르게 하려고 올해 여름 성경학교 모든 공과의 제목마다 기도라고 하는 편을 썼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 어린아이들이 말을 배웁니다. 엄마, 아빠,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는 굉장히 발음이 어렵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계속 호랑이, 사슴 이렇게 동물들의 이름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기도도 배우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신령한 언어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정욕적인 기도가 아니고 의심적인 기도가 아니고 중언부언의 기도가 아니고 믿음의 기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 선교사와 세계 선교를 향한 기도. 할렐루야. 약한 자, 병든 자, 정말로 소망 없는 사람들 위하여 기도해주는 중보기도 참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한 시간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한 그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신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장소에서 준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나 입으로 하나님께 피합니다. 근데 삶의 장소는 불신자보다 완악한 짓을 해요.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아니 하나님을 농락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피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장소에서 준행하는 거예요. 원수 같은 놈이 생겼어요. 그러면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불평불만이 나올 만해요. 그 상황에 감사하는 거예요. 즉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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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하나님께 피하는 시간이에요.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십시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능력의 오른팔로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개인들 붙들어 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편 되시는 하나님께 늘 피하고 내 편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로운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간밤도 평안한 깊은 잠을 주시고 새벽잠을 깨워주셔서 아버지 집에 나와 찬송하며 말씀 듣고 하루 출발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십니다. 여호와는 내 편 되셔서 사람이 우리를 어찌 할꼬 주님이 막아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과 여호와 신을 부어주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넘치게 넘치게 부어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마음에 소원 담아 아름다운 감사 예물들을 드린 분이 있습니다. 저들의 손길, 저들의 마음, 저들의 행사를 축복하옵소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복의 복을 더해 주옵소서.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이 새벽에 나온 저들의 기도를 향기로 받아 주옵소서. 이 교회가 교회 이름대로 복을 받고 교회 이름대로 쓰임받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